음, 샬롬. 어, 새해를 여는 아침 기도의 둘째 날입니다. 어, 히브리서 기자의 말로 어제 나눈 말씀을 잠깐 떠올려 보겠습니다. 믿음이 없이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수 없습니다. 하나님께 나아가는 자는 반드시 하나님이 창조주이신 것과 그분이 심판주이신 것을 믿어야 합니다. 보이는 모든 것을 하나님이 창조하신 것을 믿지 않고는 이천이십이 년에 우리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수가 없습니다. 또한 보이는 물질이 아니라 보이지 않는 하나님을 주인으로 섬기는 것을 세상이 비웃어도 그분이 결국 상 주실 분, 심판주이신 것을 믿지 않으면 이천이십이 년, 이십이 년은 우리에게 열린 것이 아닙니다. 아, 사도 바울은 이렇게 고백합니다. 우리가 주목하는 것은 보이는 것이 아니요 보이지 않는 것이니 보이는 것은 잠깐이요 보이지 않는 것은 영원함이니라. 저와 우리 교회가 이천이십이 년을 믿음으로 보게 해달라고 간구하는 이 아침이 되기를 바랍니다. 혼돈과 공허, 어둠과 같이 틀이 갖춰져 있지 않고 또한 비어있고 캄캄한 어떠한 인생길에 오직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것, 참으로 창조주와 그리고 심판주이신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것을 믿습니다. 그 은혜가 우리 모두에게 넘치기를 바랍니다. 제 개인적으로 일월에 이렇게, 일월이 이렇게 시작될 줄은 정말 생각도 하지 못했습니다. 모든 계획이 예상을 벗어나고 있습니다. 어제 다엘이가 양성 판정을 받았습니다. 그래서 아내가 있는 시설로 옮기게 되었는데요. 여러 가지로 노력은 했습니다. 하지만 통제할 수는 없었던 것 같습니다. 아마도 이런 어떤 이 코로나의 시대에 작은 바이러스 하나를 향해 온 세상이 느끼는 그런 무력감, 어떤 그 한계가 제 삶에도 그리고 여러분의 삶에도 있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저는 이 상황에서 주님이 저와 우리 온 교회에게 하시는 말씀이 분명히 있다라고 믿습니다. 특별히 어제 다엘이가 확진되었다라는 그 문자를 받고 나서 이 말씀을 읊조렸습니다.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저의 인생에 나의 기대를 어, 벗어나는 일, 그리고 내 계획과 생각을 벗어나는 일이 있을지 모르지만 창조주 하나님의 손을 벗어나는 일은 없다라는 것을 믿습니다. 그래서 오늘 함께 이 찬양의 가사가 우리에게 너무나 와닿는 것 같습니다. 내 아버지 그 품 안에서 내 영혼은 안전합니다. 주 손길로 내 삶을 안으시니 그 평강이 나를 덮습니다. 내 아버지 그 품 안에서 내 영혼은 안전합니다. 주 손길로 내 삶을 안으시니 그 평강이 나를 덮습니다. 나 비록 넘어지지만 그리고 흔들리지만 주 내 안에 거하시며 나를 붙드시니 내 생각을 주께로 돌리고 주시는 평강의 옷을 입습니다. 주 약속 안에서 내 영혼 평안해 내 뜻보다 크신 주님의 계획 나 신뢰해. 두려움 다 내려놓고 주님만 의지해 주 안에서 내 영혼 평안합니다. 안전합니다. 이 가사가 우리의 마음에 너무나 와닿지 않습니까? 오늘 말씀도 이 찬양의 가사를 더 깊이 이해할 수 있는 그런 말씀입니다. 어, 하나님은 하나님의 형상대로 사람을 지으시고 그들을 이끌어 이제 에덴 동산에 두십니다. 이 에덴이라는 동산은 그 뜻대로 기쁨과 생명력 있는 번성이 가득한 땅입니다. 왜냐하면 에덴 동산은 하나님의 임재로, 생명의 근원이신 하나님의 임재로 가득한 곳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삼 장 팔 절을 보면 하나님이 그곳에 거니셨다라는 것을 우리는 알 수가 있습니다. 또한 오늘 말씀처럼 에덴 동산은 하나님이 아담에게 말씀하시는 그러한 장소였습니다. 이렇게 하나님과 교제 속에서 기쁨과 번성이 가득한 곳, 그것이 바로 에덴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그 에덴 동산에서 아담이 할 일을 명령하고 계십니다. 경작하며 지키는 일입니다. 하나님이 이어서 한 가지 특별한 말씀을 하고 계십니다. 동산 각종 나무의 열매는 네가 임의로 먹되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열매는 먹지 말라. 네가 먹는 날에는 반드시 죽으리라. 우리가 생각할 때 이 명령은 기쁨과 번성이 가득한 에덴 동산에 좀 어울리지 않는 명령 아닙니까? 죽음도 등장하니까요. 그런데 이 부분이 오늘 묵상하기 원하는 아주 그 중요한 부분입니다. 사실 많은 사람이 이 명령을 못마땅하게 여깁니다.
자신의 약함과 악함을 알아가면서 하나님이 아, 이때 선악과를 애초에 만들지 않았더라면 우리 인류 가운데 이런 고통은 없을 텐데, 나의 삶에도 이런 연약함이 없을 텐데 라고 이렇게 생각합니다. 선악과를 만든 하나님이 모든 문제의 제공자라고 이렇게 말하는 사람들을 심심치 않게 만나게 됩니다. 어떤 이들은 이 명령이 자유를 제한하는 것처럼 보일 것입니다. 우리가 볼 때 모든 열매를 임의로 먹는 것은 자유이죠. 그쵸? 그리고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열매를 먹지 못하게 하시는 것은 자유를 제한하는 것처럼 보입니다. 그래서 선악과의 명령에서 인간의 자유를 제한하는 하나님을 느낀다라고 말하는 사람도 있을 것입니다. 그것을 먹는 날에 또한 반드시 죽는다라고 말하니까요. 이 왠, 이 왠지 하나님이 악한 분으로 느껴지지 않습니까? 그래서 우리는 이 부분에서, 이 명령 앞에서 우리는 더욱 질문하게 됩니다. 왜 하나님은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열매를 먹지 말라는 이 명령을 주셨는가? 또한 열매 하나 먹었다고 죽일 것까지 있나? 그렇죠. 그렇다면 왜 하나님이 이렇게 일하시나? 라는 이런 생각이 드는 것입니다. 이 질문은 매우 당연한 질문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매우 중요한 질문입니다. 이 질문을 여러분이 잡고 들어가면 하나님과 에덴 동산 그리고 사람이 누구인지 이해할 수 있습니다. 이천이십이 년에 우리가 어떻게 살아야 할지, 어떤 위치에서 또 어떻게 살아야 할지 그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천이십이 년을 제대로 열 수가 있습니다. 이 금지 명령에 대한 수많은 해석이 시도되었는데요. 저도 이 부분을 묵상하는 걸 굉장히 좋아했습니다. 성경을 보면서 이 부분으로 다시 돌아와서 문제가 풀린 경험도 있고요. 또한 어떤 성경을 깊이 깨달으면서 이 본문, 오늘 이 장면, 이 명령을 깊이 이해했던 순간도 있었습니다. 제가 이 금령에서 보는 핵심은 선긋기입니다. 우리는 어제 창세기 일 장 일 절에서 창조주와 피조물 사이에 구별하는 그 말씀이라는 걸 배웠습니다. 그 또한 선긋기입니다. 그래서 창세기에서 이 선긋기는 매우 중요합니다. 동일하게 이 금령, 곧 말씀은 명령하시는 하나님과 순종하는 사람을 선을 긋는 것이죠. 구분합니다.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를 볼 때마다 인간은 스스로가 주인이 아니라 하나님이 주인이라는 것을 알아야 하는 것이죠. 기억해야 됩니다. 그렇다면 에덴 동산이 어떤 곳인지가 분명해집니다. 에덴 동산은 자기가 주, 주인이 되어서 자기 마음대로 사는, 그래서 자기 마음대로 살기 때문에 기뻐하는 곳이 아닙니다. 그렇죠?
하나님을 왕으로 모시고 그분의 말씀에 순종함으로 기쁨과 번영을 누리는 곳, 그곳이 바로 에덴입니다. 사람은 한마디로 말씀하시는 하나님이 진정한 생명나무라는 사실을 기억하고 그분께 순종함으로 붙어 있어야 생명이 유지될 수 있다는 걸 깨닫는 것, 그것이 바로, 바로 이 선악과가 가지고 있는 의미인 것입니다. 이렇게 금령을 관계로 규정하는 이 선긋기로 이해하면 열매 하나 따먹는다고 죽일 것까지는 없지 않나요? 라는 이 질문이 어리석은 질문이라는 사실을 깨닫게 됩니다. 금지한 열매를 맺는 것은 단순히 그냥 열매 하나를, 하나를 먹는 것을 넘어서 관계를 깨뜨리는 것이라는 것을 알 수 있는 것입니다. 이후 뱀이 여자를 유혹하는 장면과 그것에 여자가 넘어가는 그 장면은 이것을 굉장히 잘 보여주고 있거든요. 그래서 뱀이 이렇게 말합니다. 뱀이 여자에게 이르되 너희가 결코 죽지 아니하리라. 너희가 그것을 먹는 날에는 너희 눈이 밝아져 하나님과 같이 되어 선악을 알 줄을 하나님이 아심이라. 여자가 그 나무를 본즉 먹음직도 하고 보암직도 하고 지혜롭게 할 만큼 탐스럽기도 한 나무인지라. 여자가 그 열매를 따먹고 자기와 함께 있는 남편에게도 주매 그도 먹은지라. 뱀과 여자가 행한 것이 무엇입니까? 하나님이 그은 선을 지워버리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그은 선을 넘어가는 것입니다. 뱀은 고작 나무 열매라는 물질이 여자를 신으로 만들어줄 것이라고 이렇게 유혹하고 있고요. 또한 여자는 하나님처럼 되려는 욕심에 고작 나무 열매를 예배자의 눈으로 바라보고 있습니다. 경배하고 있는 것이죠. 또한 그것을 따먹는 건 사실 성례에 참여하는 것, 그런 참여하는 것을 방불하는 그런 예배의 행위입니다. 그래서 그렇게 이 범죄 이후에 사람은 에덴 동산에 하나님이 거니시는 그 소리를 듣고 나서 나무 아래로 숨는 그 모습을 보입니다. 하나님과의 관계가 완전히 깨진 것입니다. 이후 부부 사이도 완전히 깨지고요. 그리고 피조물과의 관계도 완전히 깨지게 됩니다. 기쁨과 번영이 가득한 그 에덴이 이제는, 이제는 엉망이 되고 죽음이 들어오고 파괴가 된 것을 우리는 볼 수가 있습니다. 이제 아, 이 모든 말씀의 내용을 좀 우리에게 적용함으로 오늘 이 말씀을 마무리하기 원합니다. 우리는 에덴 동산에서 쫓겨난 아담의 후손입니다. 성경적인 표현을 빌리면 에덴 동편으로 움직이다가 바벨론과 같은 세상에 살고 있습니다.
그런 세상에서 우리에게 하나님은 어쩌면 각자의 동산을 주셨다라고, 주셨다는 생각이 듭니다. 그러면서 그 동산은 가정일 수 있고요. 또한 교회이고 그리고 일터가 있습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이끄셔서 그곳에 심어 놓으셨죠. 이천이십이 년도에도 우리는 그곳에 서 있습니다. 그리고 그곳에서 우리에게 사명을 주셨습니다. 그 사명은 일하고 지키라는 사명입니다. 민수기 삼 장 팔 절에 보면 이 일하다와 지키다라는 이 동사가 사용된 직분자가 있는데요. 바로 제사장이 등장하고 있습니다. 근데 베드로 전서는 바로 이 내용을 가지고 와서 우리를 왕 같은 제사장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지금 하나님이 우리를 이끌어 우리 각자에게 세운 그 동산에서 왕 같은 제사장으로 살아야 합니다. 그런데 기억할 것은 그곳에 선악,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가 있다는 것입니다. 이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는 바로 하나님의 말씀을 상징하는데요. 곧 하나님의 금하시는 하나님의 말씀, 그리고 우리에게 하라고 하시는 하나님의 말씀이 바로 그 동산에서 우리에게 주어진 것입니다. 신자는 겸손히 말씀을 듣는 자로서 말씀에 순종함으로 일하고 지켜야 할 것입니다. 주 안에 사랑하는 여러분, 주님이 선 그 선을 지키십시오. 그 선을 넘어가나, 넘어가거나 지우려고 하는 그 유혹에 빠지지 마십시오. 주님이 만든 그 울타리를 넘어가면 우리는 더욱 위험해집니다. 많은 사람들이 자신이 주인이 되어 살아가는 것을 자유라고 외치는 시대입니다. 그게 바로 바벨론이죠. 마음껏 욕심대로 욕망하고 그렇게 살아가는 것을, 그리고 그렇게 죄 짓는 자유로 신자들을 유혹합니다. 잘 보십시오. 야, 너희들은 왜 이렇게 답답하게 살아? 난 이렇게 마음껏 죄를 짓고 사는데 내 마음대로 살아. 내가 주인이 되어 살아 라고 말합니다. 아담과 하와의 죄성을 이어받은 우리는 늘 그런 유혹에 정말 넘어가기 일쑤입니다. 우린 거기에 굉장히 매력적으로 느껴져요. 늘 내가 주인이 되어 하나님처럼 사는 자유는 늘 매력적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유혹에 쉽게 넘어갑니다. 갈대처럼 흔들립니다. 때로는 육체의 욕심대로 폭주할 때도 있어요. 막 마음을 놓고 그냥 될 대로 되라지 하고 우리가 그냥 죄 가운데, 그냥 육체 가운데 우리의 모든 마음과 생각을 넘겨버릴 때도 있습니다. 그렇게 죄의 눈을 뜨면 어쩌면 세상을 사는 것이 새롭게 느껴질 수 있어요. 잠시 우리에게 어떤 일탈의 자유를 느끼게 만듭니다.
그런데 수치심과 공허함에 대한 눈도 함께 떠지지 않았습니까? 그렇게 평안하지가 않아요. 해도 해도 채워지지 않는 갈증을 느낄 것입니다. 그러나 시편 기자는 여호와의 율법이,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를 옥죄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그 말씀, 언약이 우리의 자유를 제한하는 것이 아니라고 말합니다. 양에게 울타리는 늑대로부터 자유를 지키는 것이지 자유를 축소하는 것이 아닙니다. 이 세상은 늑대가 있는 세상입니다. 우리는 양이죠. 약한 자들입니다. 그런 조건을 생각하지 않고 울타리를 없애달라고 말하는 건 도리어 어리석은 것이 됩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없는 게 자유라고 말하는 것은 어리석은 것이죠. 그것은 성경의 말씀이 아닙니다. 시편 기자는 이렇게 말합니다. 여호와의 율법은 완전하여 영혼을 소생시키시며 여호와의 증거는 확실하여 우둔한 자를 지혜롭게 하며 여호와의 교훈은 정직하여 마음을 기쁘게 하고 여호와의 계명은 순결하여 눈을 밝게 하는도다. 주 안에 사랑하는 여러분, 이천이십이 년을 어떻게 열어야 할까요? 여전히 육체의 눈, 바벨의 눈, 내가 주인이 되어 바라보는 세상, 내가 하고 싶은 것을 마음껏 하고 싶은 그 자유를 갈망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런 마음으로 이 세상을 지금 여전히 보고 계시지 않습니까? 여러분, 나이가 들면 갈수록 여러분이 밝아지는 것은 무엇입니까? 무엇에 밝아지고 있어요, 눈이? 여러분의 마음의 눈은 무엇에 밝아지길 원하십니까? 사랑하는 여러분, 사탄은 계속해서 여러분이 죄를 짓게 하기 위해 노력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사탄은 여러분으로 죄를 향해 덜 공격적으로 만들 것입니다. 피 흘리며 싸우기까지 하는 그 삶을 싸우지 못하게 만들 것입니다. 여러분 또한 여러분을 사탄은 천국을 덜 매력적으로 만들며 또한 지옥을 덜 무섭게 만들 것입니다. 그리고 복음을 덜 긴급한 것으로 생각하며 나태한 신앙으로 우리를 이끌 것입니다. 그래서 결국 하나님께 눈이 어두워지게 만드는 것입니다. 이 세상의 자유라는 것은 우리의 눈을 더욱 어둡게 만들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과 하나님의 말씀은 순결하여 여러분의 눈을 밝게 만들 것입니다. 말씀이 여러분의 눈을 밝게 만들지 이 세상의 물질이 여러분의 눈을 밝게 만들지 않습니다.
하나님이 여러분의 눈을 밝혀주시길 간절히 간구합니다. 이 아침에 그걸 간절히 간구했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진리 안에서 자유로움이 무엇인지를 알게 해 주시기를 간구합니다. 죄 짓는 자유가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을 따르는 자유가 우리 모두에게 충만히 임하기를 축원합니다. 또한 하나님의 약속이 도리어 바벨론과 같은 세상에서 양들을 지켜주는 울타리가 됨을 믿고 그리고 신뢰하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왕 같은 제사장으로서 진정 여러분의 눈을 밝혀 여러분의 동산에서 거니시는 그 하나님의 소리를 들었으면 좋겠어요. 가정에서, 그리고 직장에서, 그리고 이 교회에서 여러분에게 심긴 그 동산에서 하나님의 거니신 소리를 듣고 나무 아래로 숨는 게 아니라 하나님과 그 교제하는 기쁨, 그 생명이 가득하여 번성하는 이 한 해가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타인의 수치를 드러내는 자가 아니라 가려주는 한 해가 되기를 또한 바랍니다. 선악과가 있는 에덴 동산, 하나님이 분명히 선을 그어주는 그 선을 분명히 바라보며 이 세상을 살아가는 것, 그런 이천이십이 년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이제 이 말씀의 내용을 함께 계속 기도를 이어갈 텐데요. 잠시 먼저 저와 함께 짧게 아침의 기도를 드리고 나서 통성 기도를 이어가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에게 에덴 동산과 같은 주님 가정을 주시고 그리고 또한 직장을 주시고 교회를 허락하여 주셔서 감사합니다. 우리를 그곳에서 왕 같은 제사장으로 불러주셔서 그곳에서 일하고 지키라고 말씀해 주시니 감사합니다. 주님, 그곳에서 우리가 주님의 말씀을 가진 자가 되기 원합니다. 선악과가 있다는 사실을 기억합니다. 주님이 하라는 말씀, 하지 말라는 그 분명한 말씀을 붙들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그곳에서 내가 주인이 아니라 종으로서 왕 같은 제사장으로서 일하고 지키는 사명을 다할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이천이십이 년에도 온 교회를 주의 성령으로 충만케 하사 성경을 지키며 그 안에서 자유하며 그 자유를 자신의 육체를 위해서 사용하지 않고 서로 종노릇하는 일에 사용함으로 하나님께 영광 돌리고 이웃 사랑하는 일에 사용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세상 물정에 눈이 밝기보다 진정 하나님의 약속과 하나님의 뜻에 눈이 밝아지는 이 한 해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 큰 은혜를 간구하며 우리 계속된 기도 가운데 주님 역사하여 주시고 함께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 받들어 기도합니다. 아멘.